안돼!
탈출구가 사라졌어. 어떡하지?
우리 어떻게 돌아가?
오!
아니!
쿠파 대마왕이야. 정의를 사랑하는 나는 민또 마리오.
나는 경또 루이지.
오늘 초거대 악당 군단을 이끌며 세계 정복을 꿈꾸고 있는 쿠파 대마왕이란 녀석을 경또 루이지와 함께 해치워버리겠습니다.
준비됐나? 민또 마리오.
자, 가자 경또 루이지. 저기 보이는 게 쿠파 성이야.
엄청 큰데?
아니 뭐야, 생각보다 엄청 크잖아. 좀 무서운데?
집에 갈까?
그러자.
<laughs> 안돼!
<laughs> 악당을 물리치러 갑니다. 갑시다.
가자!
아니 진짜 크다. 저기에 악당 군단들 엄청 많겠는데? 어?
뭐, 깜짝이야.
쿠파의 부하들이 우리를 마중 나왔나봐.
쪼꼬미들 엄청 귀엽네.
저희 말로 해요. 싸우지 말아요. 밑에 보고 갈게요. 죄송해요.
네, 가도 돼요?
<laughs> 아 무섭다. 아 배고파. 그리고
아우, 배가 고프다. 어?
저 뭐야, 저기 맛있는 버섯이 보이는데? 같이 먹자.
와, 이거 뭐야? 버섯이잖아.
거대 버섯이야. 맛있겠다. 아 냠냠냠냠냠냠. 완전 맛있어. 근데 뭐가 변한 건지 모르겠어.
뭐지? 잠깐만요.
<laughs> 아, 배도 든든해졌으니까 악당을 물리치러 가보자고요.
가봅시다.
문 열어. 문이 열려져 있었네? 뭐야, 보스와 싸우려면 큰 문으로 들어가세요? 여기 있는 게 보스 문이라는 거잖아.
와, 쿠파 대마 엄청 무섭게 생겼어.
아니 초반부터 보스 악당이랑 싸우는 거는 좀 그렇지 않아? 약한 애들을 상대하러 갑시다.
여기 있다.
뭐야, 파이프를 두드리면 장애물을 도전할 수 있습니다. 역시 초반에는 약한 걸로 가야지.
떠잉.
어잉. 뭐야, 여긴 어디지?
여긴 어디야?
아하, 호호, 좋아. 보스는 나중에 물리치고 일단은 쫄병들을 물리치러 가보자고요.
여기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조심해! 우리가 지금 생명이 6개 있는 거야.
6개가 있다.
그리고 이거 진짜 마리오 게임이랑 똑같잖아.
지금 뛰어넘을까? 어차.
가자. 하하, 우리 로블록스 점프맵만 3년 차이요. 이런 것쯤이야.
허허허허.
어허허, 이건 뭐야? 여기요, 밀지 마세요. 이거 터치하고 여기서 먹기.
오.
이건 뭘까? 이게 뭐지?
얼음 공격이다.
와, 얼음 마법. 왜 거북이 무거워서 밀어지지도 않네.
아짜짜짜짜짜, 아짜짜짜짜.
경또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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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야, 밀어. <laughs> 안돼.
아니, 안돼.
도망쳐 도망쳐. 조심해, 여기 천천히 가자.
어짜.
짜짜짜짜짜짜, 천천히.
아니, 불꽃이 왜 이렇게 많담?
그러게. 안돼. 아!
아, 방심해서 그렇습니다. 방심해서 그래요. 제 실력이 아니었다고요.
민또야, 여기야, 여기.
아, 뭐야. 경또가 보이질 않아. 내가 빨리빨리 가야겠다.
호호호호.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야 돼. 근데 이거 로블록스 점프맵이라고 생각하고 하면은 한 대도 안 맞고 갈 수 있지.
여기야, 여기.
저기 있다. 경또야, 보이기 시작했어. 내가 금방 갈게. 가자! 자, 여기는 바로 뛰어줘야 돼요. 우와.
여기 있는 몬스터는 내가 무찔렀어.
경또 완전, 뭐야?
아니!
이걸 밟으면 없어진다.
다시 가자.
자! 좋았어.
아차차차.
오호호.
아니, 불꽃.
와, 불꽃 함정이 <laughs> 너무 무섭다. 아! 오! 엄마야. 아, 뭐야 이거?
아차차차.
아, 빨리 가자. <laughs> 어렵다, 어려워.
아차차.
여기도 있어. 와, 이거 로블록스 점프맵 중에 제일 어려워.
난이도가 있는데?
확실히 어려워요. 여기는 뭐지?
어?
<gasps> 여기 어떻게 올라가?
저기요, 집에 갈래요.
도전!
<laughs>
도전! 아! 아, 뜨거!
아, 뜨거워.
다행이야, 경또야. 이쪽으로 올라와. 좋았어, 잘했어. 이건 뭐지?
또잉.
버섯이 나왔다. 냠냠냠냠냠냠냠냠.
아니, 저기요.
경또 줘야 되는데. 아, 미안해.
아.
와! 이거 장난 아니다.
부하들이 커졌어.
자, 갑니다. 점프! 와! 경또야, 내가 물리칠게. 경또가 지금 체력이 얼마 없어가지고. 영차. 악당은 내가 다 물리쳐야겠어. 아, 차차차. 이거 여기도 조심하세요.
알겠어요?
아니, 나 이거 이제 감 잡았어. 너무 쉽군. 호호호.
잘하는데?
나 완전 잘하는데 지금? 체력이 하나도 안 깎였어. 야! 하하하. 아, 뭐야. <laughs> 나 순간 바보인 줄 알았네, 내가.
어짜!
갑시다. 잠깐 저기, 잠깐 밀면 안 돼요. <laughs> 와!
<laughs>
가자.
어?
뭐야?
뭐야?
보스. 가보자.
클리어?
이쪽으로 가면 되는 것 같은데?
어잉.
또잉. 뭐지?
어?
조심해.
물속으로 바뀌었다.
안 돼!
뽀글뽀글뽀글.
<laughs> 잠깐, 경또 어떻게 됐어?
안돼! <laughs>
안 돼, 이거. 아, 이게 안 떨어지게끔 계속 위치를 바꿔야 되는데, 안 돼! 아! 다시 우리 도전하는 거야.
도전!
도전! 이게 떨어지기 전에 다른 곳으로 갈아타면 돼.
아!
아하, 완전 쉽다고! 아, 큰일 났다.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뽀글뽀글뽀글 살려주세요. 아. 자, 다시 도전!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아차차차.
이쪽이다.
아차.
이 물이 다 빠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것 같은데. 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이거 말도 안 되고 어떻게 깨. 아. 자, 몸도 다 풀었겠다. 경또 루이지, 이제 쿠파 대마왕을 물리치러 갈 준비가 됐어요?
준비됐어요.
자, 입구로 돌아가시죠. <laughs> 근데 왜 이렇게 피곤해 보이시죠? <laughs> 다시 우리가 왔다.
<laughs> 동네가 너무 어려워.
자, 보스. 문이 엄청 크잖아.
네.
이걸 밟자. 자, 이제 문이 열렸어, 경또야. 두구두구두구두구.
예!
가자. 머리 아파. 아.
어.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엄청나게 긴 다리가 있어.
어.
이게 보스를 소환하는 버튼인 것 같지?
무섭게 생겼는데?
가보자.
띠용.
갑자기 나타나지만 마라. 어?
안돼!
탈출구가 사라졌어. 어떡하지?
우리 어떻게 돌아가?
어!
아니!
쿠파 대마왕이야. 그런데 하하, 거기서 우리를 어떻게 공격할 건데, 멍청이. 어?
안돼!
아! <laughs> 뭐야?
불꽃 공격!
경또야 조심해. 불꽃 공격이 돼. 벽이 녹아버렸어.
안돼!
이쪽으로 가자.
나 같이 가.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여기 밑에 용암이야. 절대 빠지면 안 돼.
어짜!
자, 가자.
나 타고?
와, 엄청 빨리 쫓아오는데 저 쿠파 대마왕? 이건 뭐지?
물음표.
와, 아까 얼음 공격. 여기는 공격을 기다리지 말고 회오리로 가자. 회오리.
회오리, 회오리 점프.
회오리, 회오리.
어차차.
우리 점프맵 3년차야.
아하하하.
어허허. 얼어라. 어허, 계속 얼어 있으세요.
이쪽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와, 쿠파 괴물 다 부시고 있어. 빨리 도망가.
오기 전에 빨리 가야겠다. 띠용.
얼어라. <laughs> 격도가 밟으니까 쓰러졌네. 자, 갑시다. 저기 있는 거북이도 불꽃 공격을 하잖아. 내 얼음 마법으로 얼어버려. 안돼!
안돼!
안돼! 아, 뜨거워! 갑시다.
아차차차차.
이 친구는 밟아서 없애야 돼.
아!
안돼! 잠깐. 이 위쪽에 있자. 자, 공격해!
어.
이 위쪽에, 경또는 위에 일로 올라갈 수 있나? 내가 내 머리를 밟고 가봐.
아차.
잠깐. 아, 큰일 났다. 벌써 다 왔다. 이쪽을 공격해주세요. 온다!
어.
피해, 피해. 좋아, 좋아, 좋아. 가자, 가자.
아.
기다리는 중. 이건 뭐지? 준비됐어?
네.
<laughs> 준비됐어요. 와!
어.
오른쪽으로 가, 경또야. 왜 이렇게 어려워?
타고 이거 타고.
이거 타고, 와! <laughs> 아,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이것도 밟고.
아!
뭐야 이거? 이거 여기 이쪽으로 와.
아니 뭐야?
가자. <laughs> 천천히 가.
앞으로 이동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쿠파가 오고 있어.
어.
자, 천천히 가면 다 할 수 있어요. 자, 천천히. 이쪽으로, 이쪽으로. 자, 이걸 밟아야 돼. 천천히, 천천히.
이쪽으로.
이대려, 내려, 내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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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이거 밟고, 이걸 밟아야 돼. 안 돼! <laughs> 잠깐, 경찰 천천히 같이 가. 같이 가. 아, 천천히 하면 할 수 있어.
진짜 무섭다.
여기 근데 어떻게 가지?
어?
진짜 큰일 났다.
이게 어디서 가는 거야?
그냥 점프해서 가야겠다. 안 돼! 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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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점프.
아! 안 돼! 아, 저 살려주세요. 아! 아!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벽두야, 다시 준비됐지?
어.
진짜 이 게임 장난 아니에요, 또린 여러분들. 역대급입니다.
난이도가 엄청 있어요.
왠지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번에. 호잇, 호잇.
거의.
아!
아! <laughs>
<laughs> 이쪽이야, 격투야. 안 돼. 안 돼! 내 여자친구가 용암에 또 빠져버렸어. <laughs> 이 나쁜 쿠파 녀석 가만두지 않겠다. 야! 야! 아. 지금 벌써 19번째 도전 중이에요.
19번째 도전.
자, 이번에는 말 없이 한번 진지하게 가보자.
어. 안돼. <laughs>
<laughs> 안 돼. 저거 타야 되는데? 가자.
가자.
진짜 역대급이야, 난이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잠깐, 여기서 멈춰. 그리고 여기 이쪽으로. 자, 그리고 좋았어. 좋아, 천천히 가면 돼. 아, 근데 쿠파 너무 무섭게 쫓아온다.
그러게.
아, 경또 완전 잘해.
<laughs>
뭐야? 아, 경또 뭐야? 안 돼! 경또야! <laughs> 아, 나 일단 버섯 좀 먹을게. 아냐냐냐냐. 어쩔 수 없다. 여기서는 미안하지만 나라도 살아야겠어. 아, 뭐야 이거 잘못 왔네. 아, 잠깐. 아! 격투야, 이쪽이야. 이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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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저쪽으로만 가면 돼.
여기까지 왔는데.
이쪽을 이 녀석아 <laughs> 벌써 지금 20번째 도전이다. 덤벼라.
아! <laughs> 어, 아!
조심해, 조심해. 자, 가면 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야, 밟아.
어.
와,
어, 잠깐만요.
공격해.
안돼.
와, 와,
쿠파왕.
20번 만에 깼어.
가자, 가자.
천천히 가자. 이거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거?
여기서 떨어지면 억울하지.
진짜 억울할 것 같아. 오! 와! 와! 20번 만에, 20번 만에.
<laughs>
<laughs> 가자.
어.
예!
와!
와! 와, 진짜 깼다.
와!
도린이 여러분들, 오늘 한번 민또 마리오, 경또 루이지가 돼봐가지고 아주 무시무시한 대마왕 쿠파를 물리쳐봤습니다.
예! <laughs>
<laughs> 그리고 새로운 방법도 배웠어요. 야!
와, 진짜 오래 걸렸다.
와, 이거 진짜 재밌으니까 꼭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